이 문제 두 가지로 풀 건데 점 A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사 위의 점이고 B와 C는 각각 A라는 점에서 X축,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인데 에이비디라는 요 삼각형의 넓이 대 이씨에이라는 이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삼 대 이일 때 A의 X좌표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. 우선은 첫 번째 우선은 이거는 다 똑같아. 뭐가 똑같냐? A라는 점의 좌표는 함수 위의 점이기 때문에 X좌표를 A라고 하면 Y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더하기 사 이렇게 됩니다. 괜찮을까요? 자, 요 D라는 점은 X축하고 만나는 점이니까 X절편이야. D라는 점의 좌표는 팔, 영 맞나요? E라는 점은 Y절편이니까 영, 사 이렇게 됩니다. 괜찮을까? 자, 이렇게 잡았으면 우리가 원하는 건 어떤 거냐면 이 직사각형 얘만 갖다 놓으면 O, B, A, C에서 A라는 점의 X좌표가 A라는 얘기는 이 직사각형의 가로가 A라는 얘기야. Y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더하기 사라는 건 이 세로 좌표가 얼마란 얘, 길이가 얼마란 얘기야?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사, 여기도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플러스 사가 돼야 되겠다라는 거지. 선생님 말 이해 갈까요? 자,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, 요 노란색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비디인데 이 전체는 팔이고요. 이 길이는 얼마야? A. 그러니까 비디의 길이는 팔 마이너스 A. 괜찮나요? 곱하기 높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더하기 사. 괜찮을까? 이거 대. 자, 삼각형 이씨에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씨라는 길이가 얼마야? A 맞아요? 높이 이씨는 이 전체의 길이가 사인데 아까 이 길이가 얘기 때문에 사에서 얘를 빼줘야겠지, 그치? 이분의 일 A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 맞을까요? 이게 몇 대 몇이야? 삼 대 이다 라는 거야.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지워주고요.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라고 하면 A값 나온다라는 건데 선생님 말 이해갈까? 당연히 이렇게도 풀 줄 알아야 되는데 이 문제에서는 이렇게 풀면 너무 오래 걸린다 라고 했습니다.
방정식 자체가 너무 오래 걸리잖아. 우선은 이 점의 좌표를 갖다 놨어. 이 점의 좌표는 a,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더하기 사. 그래서 이 길이 얼마야? A. 아까랑, 아니, 여기 a라고 하면 안 되지. 왜 a라, 이런. 자, 요 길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더하기 사고요. 요 길이가 a인 거야. 그치?
네.
자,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이씨에이는, 에이비디와 이씨에이는 에이에이 닮음이야, 얘들아. 그치?
네.
근데 넓이의 비가 삼 대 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닮은 비는 여기다 루트 씌워준 루트 삼 대 루트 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지. 맞아요?
네.
자, 에이비디라는 삼각형에서 비디의 길이는 아까 한 것처럼 여기가 y절편이 팔이다 보니까 비디의 길이는 팔에서 얼마를 빼주면 돼? A. 그래서 요 길이는 팔 마이너스 A. 그럼 루트 삼 대 루트 이는 팔 마이너스 A 대 얘에 대응하면 에이씨의 길이는 얼마야? A야, 얘들아, 그냥. 그래서 내항의 곱 팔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에이는 얼마? 루트 삼 에이. 맞아요?
네.
넘어오면 A로 묶어버리면 이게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는 팔 루트 이. 그래서 A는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분의 팔 루트 이. 여기에서 뭐 해주면 되는 거야? 유리화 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죠. 분모는 어차피 얼마야? 일. 얘는 팔 루트 육 마이너스 십육. 이게 우리가 원하는 A라는 점의 X좌표라고. 이해갑니까?
네.
진짜로?
네.